네, 한국 학생분들한테 제일 인기 있는 과정은 DMS 과정이랑 UI UX 과정인데요. 디지털 마케팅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photography부터 videography, 실제 업계와 같이 프로젝트를 하기 때문에 실무 경험이 없는 학생들도 학교에서 시작이 가능하고, 또 디지털 마케팅은 성공 사례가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UI UX 프로그램은 대부분 백그라운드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수강을 하시고, 포지션을 들어가는 경우를 딱 보면은 인턴으로 많이들 들어가시고 UI assistant로 또 많이 들어가십니다. 저는 CRS랑 IBM 프로그램을 제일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CRS 프로그램은 진입장벽이 제일 낮은 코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을 듣기 전에 어학연수 대신 이제 이 CRS 프로그램을 또 많이 또 수강을 하시고, 시험을 치는 것보단 프로젝트 베이스로, 발표 베이스로 그렇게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습니다. CRS 프로그램의 또 다른 장점은 어학연수 대신 듣게 되면은 비자가 또 그만큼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인턴십을 갈 때 4개월이 늘어나거나 6개월이 늘어나거나 하면서 업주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selling point가 됩니다. IBM 프로그램은 CRS 프로그램보다 한 단계 더 심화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은 언어를 주입식 교육으로 배우고 있지만 캐나다는 언어는 immersive 교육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Immersive 교육이라고 하면은 쓰고 듣고 이제 외우는 것보다는 직접 해보고 발표를 해보던지 프로젝트를 해보던지 보고서를 써보던지 이런 식으로 자기가 직접 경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늘 수 있게 하는 거를 immersive 교육이라고 합니다. 코너스톤 컬리지는 학생분들이 인턴십으로 넘어가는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는 기본적으로 학생분들이 합니다. 비즈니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경력이 없어도 밑에부터 시작이 가능하시지만 IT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경력이 있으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없어도 IT 프로그램을 시작을 가능하지만 있는 분들에 비해서는 이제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영어가 어려운 학생이라면 이제 그냥 맨땅에 헤딩으로 IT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것보다는 짧게라도 어학연수를 넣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추천드리는 CRS 프로그램이나 IBM 프로그램을 미리 넣고 그 다음에 IT 프로그램을 시작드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차트를 참고하셔서 개인 영어 성적을 비교해 오른쪽 프로그램 적합 영어 레벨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영어 성적이 없는 경우 코너스톤 컬리지 자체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자체 시험은 총 2차로 1차는 온라인 testing, 2차는 speaking testing으로 진행이 됩니다. 1차 온라인 testing은 제가 봐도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2차 speaking test는 전문적인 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일상적인 거나 뭐 취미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 한 명당 세 팀이 붙습니다. 일단 저 한 명 붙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student service 팀이 붙습니다. Student service 팀은 이제 개인적인 문제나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뭐 이벤트에 넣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그쪽에서 support를 해주고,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co-op 팀입니다. Co-op 팀에서는 이력서부터 인터뷰, 봉사시간 등등의 그런 중요한 것들을 관리를 해주는 팀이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유용하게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취업 성공 사례로는 브랜든 학생이 있는데요. 멕시코에서 온 학생인데 이 학생은 백그라운드가 맥주예요. 자기 interest를 살려갖고 밴쿠버에서도 Monkey Nine Brewing이라고 그쪽에서 head로 또 들어갔어요. 저희 쪽에 또 요청이 와갖고 마케팅 팀에서 또 가갖고 filming 하기도 하고 정말 재밌게 이렇게 취업을 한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성공 사례는 일본에서 온 후보 학생인데요. 코너스톤 컬리지에서는 디지털 마케팅 specialist 프로그램을 들었습니다. 이 학생은 밴쿠버에서 큰 부동산 업계인 오크윈 리얼티라는 곳에 취업을 했는데요. 프로듀서로 취업을 하게 됐고, 이 학생은 이제 마케팅 material 만드는 것부터 자료들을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코너스톤 컬리지 자체에서 학생분들에게 도움을 준 사례인데요. 저희 지금 현재 마케팅 팀에만 학생이 10명이 가 있습니다. 인턴으로. 학교 내에서도 support를 해주고 co-op 팀에서 또 support를 해주고 학생분들 개인이 갖고 오는 것도 있으니까 우리 코너스톤을 올 학생분들 다 열심히 잘 해주시고 저희도 또 그만큼의 support를 드릴 수 있으니까 열심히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분들이 큰 돈을 들여서 캐나다까지 오시는 만큼 외국인 친구도 많이 사귀어서 영어 쓸 기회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인터뷰 prep부터 이력서 빌딩, 봉사시간 관리, 추천서까지 받아서 성공적인 인턴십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분들 코너스톤 컬리지에서 만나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